안녕하세요. 부평구의회 의정알리미 김민지입니다. 올 한 해도 어느새 반환점을 지나고 있는데요. 제구 대 부평구의회도 지난 이천이십이 년 칠월 개원 후 이 년간의 전반기 의정활동을 모두 마무리했습니다. 부평구의회는 오직 구민의 행복과 권익을 생각하며 겸허하고 성실한 자세로 의정활동에 매진했는데요. 지난 유월 십일부터 십팔 일간 전반기 마지막 회기인 제이백육십이 회 정례회를 진행했습니다. 변함없는 초심으로 뜨거운 열정을 쏟았던 부평구의회 모습 함께 만나보시죠.
의석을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이백육십이 회 인천광역시 부평구의회 정례회 제일 차 본회의를 개의하겠습니다.
개회식 직후 열린 제일 차 본회의에서는 제이백육십이 회 정례회 회기 결정과 회의록 서명의원 선임, 휴회 결의 등 각종 안건을 처리했습니다. 이번 정례회 기간 동안 부평구의회는 이천이십사 년도 제일 회 추가 경정 예산안에 대한 심사를 진행했습니다. 주요 현안 사업과 사회복지사업 등의 원활하고 효율적인 추진을 위해 추경 예산을 편성하기 위함인데요. 이천이십사 년도 제일 회 추가 경정 예산안은 본 예산 대비 사 점 구사 퍼센트 증가한 금액으로 편성됐습니다. 부평구의회는 추가 경정 예산안에 대한 심도 있는 심사를 통해 불필요한 지출을 최소화하고 구민의 복리 증진에 예산이 편성될 수 있도록 면밀히 검토했습니다. 지방의회는 구민의 파수꾼으로서 구민 여러분의 삶을 가까이에서 들여다보며 목소리를 경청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구민의 삶에 밀접한 영향을 미치는 집행부의 사업들을 살피는 의정활동은 더 나은 변화의 초석을 다지는 의회의 중요한 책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부평구의회도 하반기 주요 업무 보고를 통해 추진 사업들의 현황을 점검하며 내실 있는 운영을 당부했습니다. 부평구의회는 정례회 회기 중 이천이십사 년도 하반기 주요 업무 보고를 진행했습니다. 하반기 주요 업무 보고 청취를 통해 올해 초 계획했던 사업들이 제대로 진행되고 있는지 점검하고 개선 사항에 대해서는 합리적인 대안을 제시하며 활발한 의정활동을 펼쳤습니다. 부평구의회는 현안 사업들이 미래 가치를 창출하며 삶의 질 향상을 도모할 수 있는 지속 가능한 발전 방향도 함께 고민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최선의 해법을 찾기 위해 현장을 점검하고 불편사항에 대한 대책을 강구하며 실효성 있는 의정활동을 약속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부평구의회 윤구영 의원입니다. 설레임으로 시작된 구의원 생활이 이 년이라는 시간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늘 항상 격려해 주시고 지켜봐 주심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지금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삼산 이동에 위치한 부평 시내물 공원입니다. 공원 내에 노후 및 파손된 기존 산책로를 정리를 통하여 공원 이용 불편 민원을 해소하고 주민들이 안전하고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공원 환경을 제공하고자 시내몰 공원 산책로 정비공사를 지난 사월에 마쳤습니다. 공원 안 주변 산책로는 인조 화강석 블록으로 포장하고 여기 보이는 황토 맨발길은 철쭉 울타리를 따라 백삼십 제곱미터의 젖은 황토길과 옆으로는 마사토 이백삼십 제곱미터 규모의 흙길과 세족시설을 조성하여 부평 구민의 건강을 위하고 또한 위생을 배려하였습니다. 하지만 황토길 물뿌림 행위로 인하여 미끄러운 사고가 발생하여 추 울타리 주변으로 안전바를 설치 등 보완이 필요한 것으로 보여 부서와 대책을 논의 중에 있습니다. 현안 해결을 최우선으로 하여 구민의 삶의 질이 높아질 수 있도록 열심히 발로 뛰는 의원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정복지위 소관 주요 업무 보고에서는 행정서비스의 효율적인 수행을 통한 구민이 체감할 수 있는 부평 혁신에 관심이 모아졌습니다. 부평구의회는 구민의 행정수요 변화에 따른 탄력적이고 체계적인 구정 운영을 강조하며 주민과 소통하는 현장 중심의 행정을 당부했습니다. 부평구는 상생과 협력을 위한 체계적 갈등 관리에도 힘을 쏟고 있습니다. 마을 갈등 조정단을 운영하며 주민 조정가의 역량을 강화하는 등 협력을 통한 창의적 갈등 해결을 위한 사업을 추진해왔습니다. 마을 공동체의 활발한 성장은 지역사회 발전의 동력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부평구도 주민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고 마을 발전을 주도하는 공동체 형성에 적극적으로 동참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주민 거점 공간 조성과 네트워크 구축을 활성화할 방침입니다. 고령화 시대의 평생학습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부평구도 배움과 나눔을 통한 평생학습 도시를 추진해왔습니다. 부평구의회는 지역 여건을 반영한 학습 프로그램 조성과 근거리 생활권 교육 운영 등 전생에 걸친 평생교육 서비스가 실현될 수 있도록 체계적인 시스템 운영을 촉구했습니다. 청소년의 건전한 여가 문화생활을 위해서는 적극적인 사회적 관심이 필요합니다. 부평구는 청소년 복합문화센터 조성 등 청소년의 자치 역량을 강화하고 청소년의 인권 복지와 보호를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부평구의회는 청소년의 정서적 안정과 신체적 건강을 위한 맞춤형 프로그램 개발에도 힘을 실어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다양한 문화예술의 체험은 삶의 질을 보다 윤택하게 하는 자양분인데요. 부평구는 차별화된 프로그램과 공간 운영으로 구민들에게 품격 높은 문화예술 서비스를 제공해왔습니다. 노년층의 문화예술 누림을 확대하고 세대별 선호 장르를 고려한 공연 기획을 통해 생활권에서 함께 즐길 수 있는 문화예술 도시 조성을 지속해 나갈 계획입니다. 부평구의회는 부평을 기반으로 하는 지역 뮤지션의 문화예술 생태계 확산 등 도시 브랜드를 강화할 수 있는 창조적 문화예술의 역할을 강조했습니다. 장애인 일자리 사업과 장애 아동 지원 등 장애인 복지 지원을 통한 장애인의 자립과 삶의 질 개선에도 청신호를 밝혔습니다. 부평구의회는 사회적 약자와 소외 계층을 위한 촘촘한 복지 정책을 강화하고 누구나 차별 없는 복지 혜택을 누릴 수 있도록 힘써달라며 더불어 살아가는 따뜻한 부평의 행정 실현을 당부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산곡 일, 이동, 청천 일, 이동을 지역구로 둔 행정복지위원회 부위원장 정한솔 의원입니다. 지난 이 년간 행정복지위원회는 위원장님이신 김숙희 의원님을 비롯해 구동호, 김동민, 박영훈, 윤구영, 윤태웅, 황미라 의원님 이상 여덟 분의 의원님이 소통하고 협치하며 의정활동에 매진했습니다. 제구 대 부평구의회 상반기 행정복지위원회는 조례안 여든아홉 개, 동의안 스물네 개, 계획안 일곱 개 등 총 백이십 개의 안건을 심사했으며 집행부를 견제하고 사업을 제안하며 부평구의 발전을 모색했습니다. 특히 이 기간 동안 조례를 발의하고 심사하며 보편적 복지와 효율적인 예산 절감에 집중하여 효능감 있는 정책, 구민을 위한 의회를 위해 노력했습니다. 또한 두 차례 의원 연구 용역을 대표 의원으로 진행하며 연구하는 의회 조성에 기여했습니다. 이 이 년간의 활동을 초석으로 남은 임기 동안 더욱 발전하는 부평구의회, 그리고 정한솔 의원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도시환경위원회 소관 주요 업무 보고에서는 구민이 만족할 수 있는 실효성 있는 사업 운영과 현안 해결을 통한 부평구의 변화에 관심이 모아졌습니다. 부평구는 중소기업 육성을 위한 자금 지원과 기술개발 지원 등 산업 경쟁력을 강화해 기업하기 좋은 환경을 마련할 방침입니다. 부평구의회는 소상공인 보호와 성장에도 소홀함이 없도록 당부하며 안정적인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한 적극적인 행정 운영을 강조했습니다. 반려동물 인구가 천만 시대를 넘었습니다. 그만큼 올바른 반려동물 문화 조성도 필요한데요. 부평구는 사람과 동물이 함께 살아가는 도시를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부평구의회는 주민의 불편함을 해소하고 동물 보호에 대한 교육과 홍보로 주민의식 개선에도 힘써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맞춤형 일자리 창출은 위축된 경기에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부평구는 지역 일자리 공시제, 생활임금제 운영 및 신중년 일자리 지원 사업 활성화 등 지역 산업의 특성에 맞는 양질의 일자리 사업을 지속적으로 추진할 방침입니다. 자원 고갈이 심각해지고 있는 상황에서 지자체마다 친환경 자원순환 도시를 표방하고 있습니다. 부평구도 쓰레기 제로화 사업 등 깨끗한 부평 만들기 사업을 통해 쾌적한 도시 생활 환경을 조성하고 있습니다. 부평구의회는 주민이 적극적으로 참여해 지속가능한 자원순환 사회를 조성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부평구는 에너지 절감 및 밝은 도로 환경 조성을 위해 노후화된 가로등을 교체하고 보행자 편의 증진을 위한 도로 사업도 박차를 가할 계획입니다. 녹색 교통 자전거 이용 활성화를 통해 보다 안전한 도시를 구현하고 공익사업에 필요한 도로 개설을 통해서도 주민 숙원 사업을 해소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부평구의회는 도시 기반 시설을 확충하는 한편 침수 예방 사업도 철저히 감독해 국민의 생명과 재산 보호에 최선을 다해줄 것을 요구했습니다. 지역 내 공영 주차장 확산은 지역 주민들에게는 주차난을 덜어줄 수 있는 반가운 소식인데요. 부평구는 일반 주택, 공동주택 등 민간의 주차장 설치를 지원하고 조성된 부설 주차장을 유휴 시간대에 지역 주민에게 개방해 가중되고 있는 주차난 해소에도 기여할 방침입니다. 지역사회 주인공은 바로 구민 여러분입니다. 부평구의회는 집행부의 사업들이 구민이 행복한 정주 여건 조성에 최우선이 될 수 있도록 구민의 눈높이에서 사업들을 꼼꼼히 검토했습니다. 무엇보다 지역 간 갈등을 해소하고 균형 있게 발전할 수 있는 부평구의 미래지향적인 행정력을 강조했습니다.
사랑하는 부평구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도시환경위원회 부위원장 강현숙 의원입니다. 세월이 유수와 같다는 말처럼 제가 이곳 의회에 들어온 지도 이 년이 훌쩍 지나고 있습니다. 주민의 울림에 귀 기울이려고 애쓰지만 항상 부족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부평구는 재개발과 재건축으로 인해 신구가 어우러져 새로운 도시의 모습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서로의 생각이 다름을 느끼고 있지만 함께 보듬고 어우러져 우리 아이들이 행복하게, 어르신과 선배 시민들이 건강하게, 오십이만 부평 구민이 저마다의 행복을 느낄 수 있도록 남은 이 년 저의 의정활동이 지역을 이롭게 하는 가치가 무엇인가에 대한 고민을 항상 가지며 더욱 지역 주민의 소리에 귀 기울이겠습니다. 주민 여러분, 모두가 행복한 그날을 위해 모두 파이팅 합시다. 감사합니다.
부평구의회는 전반기 의정활동에 마침표를 찍는 제이백육십이 회 정례회 기간 동안 구민과의 약속을 되새기며 묵직한 사명감으로 의정활동을 성실히 마쳤습니다.
이상으로 제이백육십이 회 인천광역시 부평구의회 정례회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
부평구의회는 앞으로도 구민 여러분과 항상 함께하며 든든한 동행을 이어가겠습니다. 뜨거운 관심과 성원 부탁드립니다. 부평구의회 의정알리미는 다음 시간에도 의회와 구민이 소통하는 알찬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